연말 동안에 증가하는 체중이요, 2.4kg이 찐다라는 연구 결과가 있거든요. 새해가 되면 1월 달부터 계속 다이어트 검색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다이어트 이젠 안 하겠다. 아유, 맨날 매년 하는 지겹다. 안 하겠다. 그래서 요즘 뜨고 있는 게 직관적 식사야. 초콜릿은 절대 먹으면 안 되는 음식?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저탄고지 식단으로 뭐 이렇게 해라, 무슨 뭐 키토제닉 다이어트를 해라, 애트킨스 다이어트를 해라, 황제 다이어트를 해라, 이런 거는 연초가 되면은요, 매년 검색창을 뒤덮는 한 단어가 있습니다. 뭘까요? 바로 다이어트죠. 여러분도 다이어트 하세요? 사실 다이어트를 모든 분이 다 해야 되는 건 아닌데, 그죠? 특히 이제 우리가 언제쯤 나는 다이어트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 고민하는 분들도 아마 많으실 것 같은데요. 오늘은 다이어트 걱정 없이 건강하게 식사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연말이 되면 왜 살이 찔까? 이걸 <laughs> 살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사실 어떻게 생각하냐면, 연말이나 명절에 살이 찌는 거는 인류가 그동안에 살아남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장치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이제 연구 결과를 먼저 보면은요, 1년 내내 똑같이 살찌는 게 아니라 명절 연휴 중에 살이 찐다 하는 걸 알 수 있는 게, 미국 같은 경우에는 Thanksgiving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1월 이제 1일 뭐 그때쯤까지 하면 이제 그 연말에 계속해서 휴일이 이어지거든요. 그때 살이 얼마나 찌느냐, 평균적으로 0.4kg이 찐다. 그런데 이제 과체중인 사람들은 이게 좀 폭이 더 커가지고 2.4kg이 찐다라는 연구 결과가 있거든요. 연말 동안에 증가하는 체중이요, 이 미국의 터프츠 대학 연구를 보면은 1년 동안에 체중이 늘어나는 거에 절반이 연말에 그 짧은 한두 달 동안에 축적이 된다. 그래서 이게 계속해서 이제 누적이 돼가지고 나중에 이제 중년 이후에 어떤 뭐 과체중, 비만 관련된 질병 이런 거를 초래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게 이제 연구진의 분석이거든요. 아무래도 이제 좀 뭐 가을, 겨울 요때쯤에는 많이 먹어야 되는 게, 그때 좀 살을 찌워놔야 그 다음 해 보릿고개를 넘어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뭐 우리만 그랬겠습니까? 모든 나라가 다 그랬겠죠? 농사지음 뭐 다 마찬가지잖아요. 그래서 명절이 되면 다 같이 야 이거 뭐 먹는 양 이런 거 생각하지 말고 걱정하지 말고 일단 먹어 라는 그런 분위기였던 게, 물론 즐겁고 기쁘게 식사를 하는 것도 있지만 일단 찌워놔야 되거든요. 다들 작년 다이어트에 실패를 했죠. 그러니까 새해가 되면 뭐 1월 달부터 계속 다이어트 검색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실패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단기적으로는 다 성공을 해요. 그런데 뭐 제한 조건이 많잖아요. 뭐 이거는 먹으면 안 되고 저거는 먹으면 안 되고 제한이 많으니까. 그래서 다이어트 하면은 뭐가 힘들어요? 누구랑 같이 식사를 하는 게 굉장히 어려워요. 혼자 도시락 싸가지고 다니거나 점심 도시락 같은 것도 뭐 이렇게 닭가슴살 샐러드 뭐 이런 거 있잖아요. <laughs> 근데 그렇긴 하지만 전반적으로 뭘 먹으면 안 된다는 거가 이렇게 제한 조건이 붙으면 다이어트 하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뭐 다이어트의 나라가 어디예요? 지금 뭐 비만 그 치료제 신약 때문에 난리 난 그 나라 미국이잖아요. 미국은 다이어트에 반하는 안티 다이어트가 뜨고 있습니다. 다이어트 이젠 안 하겠다. 아유, 맨날 매년 하는 지겹다. 안 하겠다. 그래서 요즘 뜨고 있는 게 직관적 식사예요. Intuitive eating인데 이게 뭐냐면 90년대 미국의 이제 영양사, 영양치료사, 영양 전문가 에블린 트리볼리라는 분하고 앨리스 래시라는 분이 이제 이 두 분이 쓴 직관적 식사라는 책도 있어요. 물론 여러분 책은 제가 쓴 소식의 과학을 먼저 봐주시고요. 네. 최근 들어가지고 이게 사실 90년대 책 나와가지고 그때부터 인기를 쫙 끈 게 아니라 2000년대가 되니까 사람들이 그냥 막 미쳐버린 거죠. 다이어트에 짜증나가지고. 그래가지고 야, 이제 그냥 때려치고 직관적 식사를 해봐야 되겠어요. 그래서 2018년, 19년, 20년 요때 굉장히 검색량이 많이 떴습니다. 직관적 식사라는 건 뭐냐면 그냥 아주 심플해요. 다이어트 때려쳐 하지마 라는 거고요. 그냥 배고프면 먹고 배부르면 먹지 말자. 그 정도면 충분하다 라는 거예요. 실제 연구를 해보면은 요게 체중을 유지하는데 생각보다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이어트 하다가 포기하면 어떻게 되죠? 폭식을 하거든요. 그죠? 다이어트를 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뭐냐면 똑같이 음식을 먹는데 어떤 분들은 어느 한계를 딱 넘어가면 그냥 막 식욕이 터져가지고 더 먹는 분들이 있어요. 평상시에 식욕을 눌러놓은 분들이거든요. 그런 것들이 사실은 악순환이 돼가지고 굉장히 안 좋은데 2021년에 1600명이 넘는 젊은 성인 대상으로 5년 동안에 추적한 연구 결과를 발표를 했는데 직관적 식사를 한 그룹이 장기적으로는 이제 과체중도 좀 줄어들고 폭식이 좀 줄어들더라. 직관적 식사라는 거는 일단은 저는 이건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제까지는 맨날 무슨 뭐 설탕 먹으면 안 된다, 무슨 뭐 글루텐 들어가서 밀가루 먹으면 안 된다, 뭐 지방을 먹으면 안 된다 그랬다가 이제는 또 지방을 먹어야 되고 뭐 탄수화물을 먹으면 안 된다, 이렇게 특정한 어떤 음식이나 영양 성분을 마치 그냥 악의 축인 것처럼 이렇게 갔었는데 직관적 식사는 그런 거 없으니까 골고루 다 먹을 수 있으니까 괜찮다는 거죠. 쉽게 얘기해서 무슨 얘기냐면 초콜릿은 절대 먹으면 안 되는 음식 아니라는 거죠. 먹고 싶으면 먹어라. 대신에 양을 조절해서 한두 조각만 먹거나 아니면 뭐 기왕 먹을 때 플라바놀 같은 그런 항산화 물질을 생각하면은 뭐 다크 초콜릿을 먹을 수도 있고. 우리가 식사를 할 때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요, 포만감을 오래 가지고 갈 수 있고 그러면서 배가 빨리 고프지 않게 식사를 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렇게 하려면 기억하셔야 되는 게 세 가지입니다. 하나는 단백질, 또 하나는 지방, 그리고 섬유질이에요. 사실은 채소를 먼저 먹는 거 중요한데 그 채소를 먹을 때 샐러드 드레싱 반드시 뿌려서 드시는 게 좋아요. 물론 이제 여기에 너무 당류가 많이 들어가면 좀 안 좋겠지만 올리브유라든지 아니면 무슨 뭐 식초라든지 아니면 무슨 뭐 저기 balsamic vinegar 같은 뭐 이런 것들 좀 넣으셔가지고 전반적으로 단백질, 지방, 섬유질이 다 같이 풍부한, 예를 들면은 두부 또는 육류, 생선 이런 거를 탄수화물 음식보다 먼저 앞에 드시면은 포만감 호르몬이 더 많이 만들어집니다. 근데 이제 간헐적 단식을 그럼 하는 건 어떠냐? 뭐 좋죠. 아침을 뭐 안 드시는 거 괜찮아요. 특히 이제 저녁 많이 드시는 분들. 기준이 되는 건 일단 12시간이고요. 연구 결과를 보면 14시간 정도 했을 때 컨디션도 좋고 뭐 에너지도 더, 활력도 더 있고, 그리고 좀 배도 덜 고프고, 그리고 이제 기분도 좀 뭐 나아진다. 뭐 이런 연구 결과 있어요. 2023년 11월에 나온 아주 따끈따끈한 연구 결과입니다. 그래서 이게 한 12시간, 14시간 정도까지는 괜찮은 것 같은데 16시간 단식한다는 거는 하루에 두 끼만 먹는다는 얘기거든요. 가급적이면 꼭 여기다가 한번 그런 어떤 다이어트를 시작을 할 때 팔뚝에 차는 그런 연속 혈당 측정기, 연속 당 수치 측정기 같은 거를 붙여놓고 모니터링 하는 걸 저는 권해드리는데, 아침을 안 먹고 점심을 탁 먹으면 혈당이 팍 튀어요. 공복이 길어지니까. 그래서 아침을 오히려 가볍게 먹고 나가지고 점심 먹었을 때 혈당이 덜 튀거든요. 당은 그래도 좀 적게 가는 게 좋아요. 아침에 당이 있는 음식을 먹어보면 혈당이 더 팍 뜁니다. 이거는 연구 결과는 아직까지는 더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제가 개인적으로 경험한 걸 일단 말씀을 드리면, 똑같은 피자도 저녁에 먹으면 혈당치가 팍 안 튀는데 아침에 먹으면 튀더라고요. 또 이렇게 굶었다가 점심 먹잖아요. 튀어요. 근데 저녁에 먹으면 좀 덜 튀어요. 예전에는 이제 아침 식사로 막 시리얼 같은 거 우유에다 해가지고 많이 먹었잖아요. 근데 그렇게 먹으면 더 빨리 배고프죠. 그래서 아침에는 굳이 드셔야 된다 그러면은 단백질, 지방이 많이 들어있고 섬유질도 좀 들어있는 그런 식단이 좋다고 보여집니다. 한 100칼로리, 200칼로리 이 정도 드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가급적 저는 100칼로리 안으로 유지하려고 하는데, 근데 그리고 나면 이제 11시, 12시 점심 먹을 때까지 배가 고파요. 그때는 저는 콩을 먹습니다. 콩에 대한 거는 따로 저희가 한번 다루도록 하고요. 그래서 저탄고지 식단으로 뭐 이렇게 해라, 무슨 뭐 키토제닉 다이어트를 하라, 애트킨스 다이어트를 하라, 황제 다이어트를 하라 이런 거는 하루 종일 그렇게 하는 거는 거의 불가능에 가깝고요. 지속 가능하지 않기 때문에 저는 추천을 하지 않고, 건강에도 그게 얼마나 좋은지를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일단은 평생 지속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다만 아침에 식사 정도는 저탄고지 괜찮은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식단 짤 때 제일 조심하셔야 되는 거는 방송에서 얘기하는 식단으로 식단을 짜지 마시고, 중요한 건 뭐냐면 내가 지금 상태가 어떤지를 먼저 보세요. 내가 팔도 만져보고 다리도 만져보고 했는데, 아, 근육이 하나도 없고 그냥 뼈만 만져진다, 또는 이렇게 만져봤더니 다 물살의 지방이다. 그때는 살을 뺄 생각을 하지 마시고 먼저 bulk up을 하셔야 되겠죠. 근육을 먼저 만드셔야 됩니다. 이게 나이가 들면 들수록 근육 붙이는 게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그것부터 생각하시고 나한테 필요한 식단이 뭔지 하는 걸 생각을 하신 다음에 평생 지속할 수 있는 다이어트를 한번 해보자, 식단을 짜보자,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laughs> 다이어트를 검색을 안 해도 되는 식단, 이거를 올해는 한번 만들어 보시는 게 제일 중요하지 않을까, 건강에 제일 필수적인 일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올해 어떤 마법의 다이어트 이런 거 찾지 마시고 나만의 식사법 한번 찾아보시기를 바라면서, 제가 말씀드렸던 그런 소소한 팁들 한번 활용하셔가지고 올해 건강하게 식사하시고 체중도 건강하게 유지하시기 바랍니다.